됐어?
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
세끗입니다.
요! 그리고 요!
덕출입니다. 요.
시그니처 있어요?
없어요 그런 거.
세 명에서 극적인 VS를 해볼 건데 왜 할 수 있냐면 약간 나쁜 남자예요. 네, 요런 느낌으로.
세끗.
긴장돼요?
긴장되죠. 예.
이거 약간 형 스타일로 많이 댓글을
19금이다.
19금? 19금?
많이 갖고 왔어요.
19금. 내 스타일이네.
방잡기 vs 자취집! 하나, 둘, 셋! 자취집!
자취집!
방잡기 이게 일단은 아무도 안 쓴 곳이잖아.
아, 자취집은 누가 쓴 곳이에요?
내가 쓴 거지. <laughs> 일단 그 뒷정리에 대한 그런 부담감도 있고 어찌됐든 그런 부담감이 없잖아.
자, 형은요?
내 집처럼 편안함. 알잖아요. 편하게 할 수 있는.
아, 익숙함.
아, 익숙한. 그렇지. 언젠가부턴가 이제 오기 시작. 여자친구가 오기 시작해. 지가 마음대로 와. 그게 불편할 수 있어요.
그죠, 그죠.
예.
그런 게 약간 큰 것 같아, 이 친구는.
여기 근데 그게 있었어요. 여자분들 잘 모르는데 방을 잡는다는 건 이렇게 자취를 해요. 근데 굳이 방을 잡는다. 의심되지 않아요? 왜? 아니 돈을 왜? 아, 까면 안 돼?
이렇게 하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 아, 내가 알았어.
형!
아, 미안해.
아, 진짜.
아니, 내 스타일이야.
일단은 저는 자취집이 진짜 내 집처럼 편하기도 하고, 방 잡기는 약간 요즘 위생상 시간 제약이 없어.
아, 시간 제약이 없어서
딱 위생상 했는데 시간 제약이라 했네. 근데 시간 제약이 없어서 나는 딱 선택했어. 이게 항상 우리가 들어올 때 벌써 해? 아니잖아.
뭘 벌써?
약간 이야기도 하고 TV도 보고 이랬는데 벌써 그러면 시간이 대신 요즘 몇 시간이에요?
이상한데 좀?
아, 이거 해도 돼? 또 이거는?
<laughs> 몇 시간?
기준이 뭐야? 저 오래됐어요.
그래서
하도 오래돼가지고 몰라 이제 나.
씻고 하기 vs 안 씻고 하기. 분위기 잡혔는데 갑자기 씻으러 간다면 이게 포인트야.
음.
아, 생각해봐. 분위기가 잡혔어.
정하면 알려줘.
갑자기
형 지금 고민돼요?
뭔데요?
하나, 둘, 셋.
씻고 하기.
안 씻고 하기.
안 씻고 하기부터 그러면.
안 씻.
아 근데 이 안 씻고 하기는 왜냐면 아 잠깐만 나 씻고 올게 이러면 이 살화산이 이 빙하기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해가지.
아, 아, 뭔지 알 것 같아. 이해는 가, 솔직히 말해서. 이해 가. 충분히 이해 가.
그리고 이게 안 씻고 했을 때 이미 만약에 어쨌든 만나는 동안 향수를 뿌리든 뭐 이렇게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야.
그치, 그치.
근데 그런 이제 약간 만약에 또 오는 동안 땀 좀 났어. 그러면 약간 그 땀 냄새와 그 채취
오.
아,
그 오
오.
변태기가 있네.
땀 냄새까지 좋아한다.
너무 상상되는데?
본연의
아, 그러니까 원래 최고의 베스트는 딱 우당탕탕 하기 전에 눈 마주치기 전에 딱 같이 씻고 같이 씻는 게 제일 베스트죠.
아, 눈 마주쳤어.
예.
저도 씻고 하기인데, 왜냐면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연기자, 배우자들은 감정을 조절해야 돼.
배우, 아, 연기 아니에요?
아니, 연기는 아니지.
할 때 연기하더라.
연기는 아니지만 그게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.
예.
그리고 뭐가 김이 새거나 그럴 수 있긴 하거든. 근데 만약에 우리 그래서 씻고 할까 하고 씻고 왔어. 그럼 응, 씻고 왔어? 일로 와봐. 여기 앉아봐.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지. 그거조차 괜찮을 수도 있다. 그치, 그치.
약간 그런 느낌으로 접근했고.
왜 현타 오지?
세끗.
안달나게 하기 vs 안달나기. 하나, 둘, 셋.
안 달나게 만들기.
안달나기. 그게 있어요. 연애에서도 저는 약간 제가 시너지를 주는 입장이어서 그러니까 낮에는 그래서 항상 뭐 응원을 해주면 칭찬을 그게 많아요. 근데 저녁에는 날 이렇게 <laughs> 나를 시너지를 높여서 대단한데?
너의 시너지를 높여달라.
<laughs> 손잡지 마!
안 달나게 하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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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황 되면은 뭔가 이제 내가 잘하고 있구나, 뭐 기분이 좀 좋아지는.
잘하고 있구나.
내가 잘하고 있네. 오케이 오케이. 그지? 넌 나를 만날 수밖에 없어.
그럼 메리트를 딱 주는.
그렇지. 넌 나의 노예야. 사랑의 노예.
그 사람이 안 달라잖아. 나 때문에 안 달란 거 아니야. 약간 그런 게 있잖아. 내가 받는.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오.
성취감?
성취감까지는 아닌데
정복감?
뿌듯함, 뿌듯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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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안 달라게 해?
일로 와, 보여줄게. 일로 와봐. 아, 일로 와봐.
마지막. 말아주는 것 vs 빨리는 것.
이 댓글에 있는 거 맞지?
이거 당황하지 마요. 댓글에 있는 거예요.
댓글에 있는 거예요?
빨대는 아니잖아.
좀 생각을 해봐야겠다. 잠깐만.
빨랫감도 아니고요.
하도 오래돼가지고.
하나, 둘, 셋.
빨아주는 것.
빨리는 거. 그러면은 우리
잠시만. 자.
예.
최대한 이쁘게 설명해줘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왜 내가 여기를 보고 있지? <laughs> 잠깐만. 여기 모르겠다.
아, 저부터 할게. 저부터 할게 그러면. 저는 빨리는 것을 선택을 했는데, 아, 이게 모르겠어. 주어 뭔지 모르겠지만 생각을 해보자. 남자
침 삼키지 마, 침 삼키지 마.
물론 빨아주는 것도 좋아. 아니, 빨리 빨아주는 것도 좋아. 근데 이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뭐라 그래야 될까? 이 내가 가만히 가만히 있나? <laughs> 내가 가만히 있을 때 그 사람이 그렇게 해주면 좋다 라는 거지. <laughs>
뭐라는 거야?
아,
오늘 연계공가 하는데?
좋다.
아, 되게 수동적이구나.
아, 그러니까 그 뭐랄까, 저도 능동적인 사람인데 저희가 능동을 하는 만큼 그분도 능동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.
아, 근데 저는 이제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뭐랄까 당연히 남자라면은 이 빨리는 게 좋지 않을까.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일단은 왜 빨리는 게 좋냐면은 일단은 제가 변화를 해야 이제 좀 본 게임에 들어갈 수 있지 않나.
근데 궁금한 게 그러지 않으면 변화가 안 되니? <laughs> 너 내가 약 먹으라 했지 그거.
아, 확실하게, 확실하게.
안 먹었는데도 그거.
그 뭔지 알지? 우리 들어온 거 그 알잖아. 마카 성분 들어있고.
장어, 장어, 장어.
장어.
저는 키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좀 다른 거였네요. 아, 약 얘기하고 알았어요. 아, 저는 키스를 생각했는데, 아, 여기가 나보다 자극적이야. 이 컨텐츠 여기가 맨날 나한테 뭐라고 하자 이러면서.
약 오해하지 마세요.
예. 왜냐면 이게 각도도 있고 분위기도 있고 내가 이렇게 좀 잘해야 이 사람이 만족감 할 수 있으니까. 저는 예. 왜, 아,
형 저 보면서 그런 얘기하니까
아니, 앞에 보고 얘기해.
이렇게 극적인 vs 19금 버전을 이 덕출이 형과 함께 찍어봤는데 어때? 좀 재밌었나요?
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.
근데 아까 전에 <laughs> 마지막에 빨아주는 것과 빨리는 것이었잖아. 조화가 잘 맞을 것 같아.
<laughs> 야, 저러고 나가버렸어.